따라서 이 보디하고 사트바라고 하는 이 개념을 하나로 뭉뚱그려는 인간됨을 이상적으로 이렇게 그려나가야 된다는 뭐 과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설명 방식이 굉장히 다양해요. 설명 방식이. 그런 것이 있습니다. 보디사트바, 어떤 사람은요, 여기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은 깨달음의 역사화다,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게 좀 말이 좀 여러분한테 쉽게 이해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깨달음이라고 하는 지혜잖아요. 지혜를 갖고 있어봐야 뭐해. 그게 구체적인 삶 속에서 반영이 돼야 된다. 그래. 역사라고 하는 말이 그런 말이잖아요. 역사라고 하는 것은 과거 지나간 역사적 사실도 역사지만 지금 현재 창조되고 있는 것도 역사잖아요. 그러니까 이 보디사트바라고 하는 깨달음의 역사화다, 이런 사람도 있고 뭐 오만 별것으로 설명을 해요. 그런데 아까 내가 이야기했던 것이 핵심이에요. 부처님은, 석가모니 부처님은 깨달은 자하고 깨닫지 못한 자를 하나의 인간으로 이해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후대에 불교를 하던 수행자들이, 후대에 불교를 그 이끌어가던 그 장로들은 깨달음하고 이 중생하고 지혜하고 이, 예, 번뇌에 있는 이 중생하고 이 두 개를 하나의 인간으로 정말 과감하게 만들어버렸다. 그렇게 해서 내놓은 인간이 보살이더라. 보살. 그거. 거기에 내가 그 티벳, 티벳에서는 보살을 뭐라고 그러는지 그 잠깐 그 정리해놨는데, 거기에 보면은 오직 부처님의 깨달음에만 매달린 자, 그런 말을 해놨고요. 깨달음을 향하는 용감한, 용감한 마음을 가진 자, 그게 보살이에요. 그러니까 깨달음을 이뤘냐 안 이뤘냐고는 상관없어요. 이 마음만 갖고 있으면 중간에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이 마음을. 중간에 이거 뭐 버려버릴, 뭐, 안, 중간에 안, 아, 안 믿어버릴 수도 있고. 아이, 뭐, 뭐, 선하게 살아봐야. 내 우리 절에 신도님들 자꾸 내 방에 오면, 아이, 스님 착하게 살면 계속 남한테 손해만 보고 사는데 그 착하게 살아서 뭐 합니까? 우리 신도들도 그러더라고. 근데 그런 것도 상관없어요.
손해가 본다고 손해본다 해서 착하게 살려는 마음을 안 일으켰지만 결국에는 그 사람은 착하게 살려는 마음을 일으켜요. 그렇게 가. 중간에 약간 뭐, 뭐, 음? 착오가 있을 수는 있어. 그러니까 일단 깨달음에 대한 마음을 한 번이라도 일으킨 자는 전부 보살이에요. 깨달음에 대한 마음을 일으킨 자, 선하게 살려는 마음을 일으킨 자, 그게 다 보살. 그러다. 음. 초기 불교에서는 깨달음을 이루려고 하는 마음을 일으킨 자, 이 말을 어떻게 표현을 해놨냐면, 그래도 깨달음을 일으키려 그러면 뭔가 좀 수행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내가 지난번에 뭐라 그랬어요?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불교적인 아이디어로 이렇게 살려고 하는 것이 수행이다 그래요. 구체적인 삶을 살려고 하는 게 그것이 수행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수행은 이제 그와 달리 삼매 수행을 하는 거예요. 부처님과 같이 삼매 수행. 예. 부처님이 보리수화에 그 앉아서 말이지, 정각을 얻기 전에 초선에 들었다가 이선에 들었다가 삼선에 들었다가 사선에 들었다가 또 사선에 들었다가 삼선에 들었다가 이선에 들었다, 이거를 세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나중에 뭐 멸진정에 들었다가 뭐, 뭐, 뭐 식무변처, 생무변처, 공무변처에 들었다가 그 다음에 비상, 비비상처에 들었다 어쨌다, 이 얘기가 계속 반복해 나오잖아요. 그러다 나중에 깨달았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시 이게 깨달음을 얻는 데는 삼매에 드는 것이 필수야. 그러면서 초기 대승을 하는 사람들은 역시 이 삼매를 강조하고 있어요. 아, 삼매를 강조하고 있어요. 그런 경향을 어, 띠는 어, 것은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거기에서 내가 오직 삼매 수행에 매달려 있는 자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게 팔천송 반야경에 나오는 말이에요. 오직 삼매 수행에 매달려 있는 자. 삼매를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은요, 아, 나도 한번 이렇게 참선 한번 해볼까? 이 마음을 낸 사람은 한 번 일으켰다가 금생에 한 번도 삼매를 안 닦았다 하더라도 한 번이라도 마음을 일으킨 사람, 그거 인연이 돼서 다음에는 언젠가는 해요. 어, 언젠가는 하게 돼 있어. 음, 그게, 에?
어떻게 삼매가 삼매가 어- 어떤 거예요? 삼매가 뭐예요?
그 뒤에 나와. 그 뒤에. 어, 어. 근데 삼매에 매달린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또 그러는 거예요. 매달린다는 거는 그 집착하는 거 아니요? 그렇잖아요. 삼매 그러면 삼매에 매달린다 그러면 삼매에 집착하는 거 아닙니까? 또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어. 나도 그거 가지고 초기 불교에서 이 삼매에 매달렸다고 하는데 삼매에 매달렸다는 말이 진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한참을 나도 이게 맨날 며칠을 나도 이걸 이게 앞뒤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살펴봤어요. 근데 매달려 있다는 말은 역시 이게 집착한다는 말하고 같은 말이에요. 집착한다는 말. 근데 그게 부정적인 의미건 뭐 긍정적인 의미건 어쩔 수 없어. 집착한다는 말이에요. 매달려 있다는 말. 근데 삼매에 매달려 있다는 말은 좋은 결과를 낳는다 해서 그 부정적인 의미의 집착하고는 이렇게 구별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팔천송 반야경 내에도 많은 얘기가, 팔천송이니까 송이 많아요. 팔천송이라고 하는 건 게송이 팔천 개가 있다는 거거든요. 인도 사람들은 경전을 말할 때 이렇게 우리같이 이렇게 운문으로 얘기하는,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서술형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늘 이렇게 범음으로 얘기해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이렇듯이 노래를 하는 것으로 말을 다 한다고요. 그러니까 팔천송 반야경에 다 송이 팔천 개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송 가운데 후대 사람들이 끼워 넣은 것도 분명히 있겠죠. 그렇지만 대부분은 어떻겠어요? 대부분은 어, 원형이 그래도 뭐 원래의 형태가 남아 있겠지. 근데 거기에 보면 매달린다는 말을 어떤 때는 매달린다는 말 내가 거기에 싹 타 이렇게 해놨는데, 매달린다는 말이에요. 이거는 싹 타. 싹 타 이 말은 뭔 말이냐면요, 어린아이의 기억 있잖아요. 어린아이의 기억. 그 어린아이의 기억은요, 어려서 자기 최초의 기억이기 때문에 어린아이의 기억은요, 엄마 젖의 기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린아이는요, 나이가 들어서도 가장 편안한 것을 엄마로 생각해요. 나이가 들어도. 그게 싹타예요, 싹타. 그러니까 이건 잊어지지 않는 기억이에요, 이거는. 잊혀지지 않는 기억이라는 게 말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기억은 굉장히 강렬한 기억이에요. 어. 항상 어느 상황에서 뭐가 해도 그 금방 기억을 되살리는 뭐 이런 어, 거예요. 그러니까 싹타 이러니까 기억이 안 잊혀진다. 안 잊혀진다는 모르겠어요. 계속 내재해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 무상한 것이고 무아인 것인데 이게 안 잊혀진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뭔가 좀 뭐, 뭐 변화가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팔천송 반야경에서는 그러니까 깨달음에, 깨달음에 이렇게 온전히 이렇게 뭐 삼매 수행에 매달려 있다 이런 표현을요, 아주 나중에는 이제 삼매 수행에 매달려 있다 이런 표현을 안, 안 쓰려고 또 막 그래. 어.
근데 삼매 수행에 매달려 있지 않으려고 하는 태도는 이건, 이건 내가 해석한 건데 이거는 뭐 팔천성 반야경에 있는 게 아니야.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삼매 수행에 매달려 있다고 하는 표현을 실제로 이제 거기에 이제 마라가 수부띠하고, 수부띠가 이제 수보리잖아요. 수보리하고 마라하고 대화하는 형식으로 이어져 있는 것이, 만들어져 있는 것이 여기 그 팔천성 반야경인데, 거기에 보면은 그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 매달려 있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마라가 막 얘기하니까 수보리가 대답을 하는 그 과정에서 나오는 건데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 하나는 뭐냐? 매달려 있다고 하면은 이게 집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 해야 된다, 뭐 그런 의미가 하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이게 영원히 안 잊혀진다. 계속해서 이거 잊혀지지 않고 계속 지속된다 그러면 이게 무아에 이게 안 맞는 거예요. 무아에. 그러니까 그 표현을, 그 표현도 그것도 적절치 않다 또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삼매 수행에 매달려 있는 것 요렇게 않고 나중에는 매달려 있다는 말을 싹타라는 말인데 이 싹타를 그냥 사트바 이렇게 바꿔버린 게 아닌가 난 그리 생각해요. 예. 아무튼 뭐 이거는 내 얘기인데, 예. 싹타라는 표현이 어, 팔천성 반야경에는 많이 나와요. 그거는 무슨 말인 거니? 초기 대승을 한 사람들이 보살이라고 하는 말을 두 가지 개념을, 중생이라는 개념하고 부처라는 두 가지 개념을 뭉뚱그려서 하나의 인간으로 만들어 놓긴 했는데 어떻게 해서 그걸 이룰 수 있는가라고 하는 점에서는 역시 삼매 수행을 못 놨다는 거예요. 못 놨어. 근데 지금 우리 후대 대승불교에서는 후대의 완, 그보다 훨씬 더 논의가 다양하게 많이 이루어져서 일종의 합의를 이룬 점이 우리한테 기억되고 우리한테 전승되어 오기 때문에 그 내용이라고 하는 것은 이타행을 함으로 해서 우리가 보살이, 예? 보살도를 완성한다라고 하는 것, 육바라밀의 수행의 완성을 한다고 우리한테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당연시 여겨지는데 그거를 만들어가는 초기 형태에서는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았던 것 같다 그러는 거예요. 내가 그 팔천성 어, 반야경 내가 그 인용해놨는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무엇 때문에 이 사람을 보살이라고 칭하는가? 집착을 자른 보살이 보리를 포함한 모든 것에 대한 집착을 소멸하기를 원하고 언젠가 승리자들이 지닌 집착이 없는 보리를 접촉할 것이기 때문에 이 그러니까 여기 그 밑에 내가 그 잠깐 그 정리해 놓은 건데, 내가 이거 인용을 하려고 보니까 또 인용이 너무 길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해놨는데 이것도 적절, 이것도 충분치 않아요. 근데 내가 그 언저리에 있는 내용을 그 정리해 놓은 건데, 보살이라고 하는 자는 뭐 하는 사람들인가? 초기, 초기에는 그랬어요. 대승 초기에는. 보살은 뭐인가? 집착을 잘라내버린 자. 집착을 잘라내버린 자. 무엇에 대한 집착을 잘라내버린 자? 무엇에 대한 집착을 잘라내버린 자? 그게 나왔지요.
부처님은 깨달음조차도 없어요.
그렇죠. 보리를 포함한 일체 모든 것에 집착을 잘라내버린 자가 다 예요. 그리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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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체의 집착을 버려버린 자예요. 그런데 일체의 집착을 버려버린 자가 보살인데, 또 어떤 자? 오직 부처님의 깨달음에만 매달려 있는 자. 또 한편으로는 삼매 수행에만 온전히 매달려 있는 자. 이게 그냥 같이 그냥 막 같이 나와버려요. 같이. 이게 초기 불교, 초기 대승의 혼란스러운 모습이에요. 이게 초기 불교의. 부처님의 깨달음을 포함한 모든 것에 대한 집착을 소멸해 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집착이 다 소멸해 버린 것이 보살인데, 한편으로는 또 무엇에 또 보리에조차도 집착하지 않은 건데, 한편으로는 또 삼매에 지독스럽게 집착하고 있는 자, 매달려 있는 자, 이게 보살이라고 한다 이 말이죠. 초기 불교는 이런 혼란이 있다.
그런데 스님, 그 중생이란 생명을 가지고 있는 모든 존재를 중생이라고 칭하는 것도 이해가 안 갈까요?
예. 같은 말이에요.
사람이나 짐승뿐만이 아니라 모든 생명의 존재를 가지고 있는 것은 중생이다.
예.
이렇게도 이해가 됩니까?
그것도, 그것도 같은 말이에요. 그것도, 그것도 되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것은, 어, 이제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는 얼마든지 있고요. 그것도 또 하나도 안 틀린 말이에요. 그런데 불교적인 의미로 중생을 설명을 하려고 한다면 그것보다는 자기의 주관에 따라서 사물을 인식하는 자, 그게 중생이에요.
자기 주관에 따라서 사물을 인식하는 자가 중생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조금 불교적으로 가까운 표현입니다. 생명이 있는 것은 다 지 깜냥에 다 살 거 아니에요. 뭐 산천 초목도 다 마찬가지지 뭐. 다 지 깜냥에 하는 거지. 어, 모든 것이 다. 어. 아, 뭐 말 들어보면 안 그래요? 화초도 뭐, 어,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그러면 꽃을 더 오래 피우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그 다 회장님 말씀이 다 맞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해도 돼. 그런데 그것보다 이제 불교적으로 표현을 하다 보면 어, 조금 이렇게 바꿀 필요가 있다. 어. 자기 주관에 따라서 인식하는 자는 중생이 자기 주관에 따라서 인식을 하는 자. 근데 내가 언젠가 얘기했죠. 주관은 버릴 수 있는 거예요?
없어요.
주관을 버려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주관을 어떻게 버려요? 주관을 버려버린다는 건 자기 기억을 버려버린다는 건데, 자기 기억을 어떻게 버려요? 기억이 버려져요? 어.
굼벵이도 자기 마음대로 기어가는데.
그렇죠.
예.
어.
근데요.
어.
주관이 있으니까.
어. 그렇죠.
<laughs> 재밌네.
어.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내가 그래서 내가 누차 내가 얘기했던 말이에요. 그게 that noble dream이라고. 에? 어. 그러니까 that noble dream을 정말 이렇게 성취하기 위한 것이 불교가 아니다 말이야. 기본 답이에요, 이거는. 정답이야, 그거는. 그 고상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가는 것이 불교가 아니에요. 완성했냐 안 했냐는 기준을 갖고 그 길로 가는 것이 불교가 아니에요. 그러한 정신으로 살고자 부단히 노력하는 것이 불교다. 그러니까 대승불교에서 이 부처라는 거하고 중생이라고 하는 것을 믹스해서 하나의 인간을 만들어 버릴 수 있었어요. 두 가지 인간을 하나로. 그리고 이제 그 보살을 얘기할 때 또 중요한 개념이 뭐냐? 내가 이 페이지에 정리해 놓은 겁니다. <clears throat> 언젠가는 보리를 접촉한다. 보리라고 하는 것이 아까 뭐랬어요? 보리라고 하는 게 부처의 깨달음이라고 했잖아요. 에? 보리라고 하면 부처님의 깨달음이에요. 부처님의 깨달음은 뭐예요? 지혜잖아요. 지혜를 접촉하게 돼 있어. 언젠가는 접촉해. 언제일지는 몰라. 기다릴 필요도 없어. 반드시 보리를 접촉하게 돼 있으니까. 어. 초조하게 기다릴 필요도 없고, 언제 올까 하고 뭐, 어? 그럼 뭐 빨리 가야 되겠다고 서두를 필요도 없어요.
묵묵히 실천하고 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묵묵히. 음. 그렇게 하면 미래의 부처가 되도록 되어 있어요. 미래의 부처가 되도록 되어 있어요. 팔천성 반야경에 있는 말이에요. 부처님의 깨달음을 획득하도록 결정되어 있어. 그냥 그런 자신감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자신감이. 불교를 하는 사람들이 그런 자신감이 있었는 거예요. 부처가 되는, 너 부처가 될 거야. 너 미래세 분명히 부처 된다. 그런 거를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아니면 뭐 연등불한테 수기를 받느냐 아니냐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부처님의 설법 내용을 가만히 이렇게 들여다봐라. 이렇게 살으라는 거 아니냐. 살으라는 거 아니냐. 어. 그래서 그렇게 살기만 하면 된다. 깨달음을 얻고 안 얻고, 깨달음을 언제 얻고 말고, 빨리 얻을 건가 늦게 얻을 건가 그런 거, 그런 거는 너하고 상관없는 거니까 분명히 그거는 되게 돼 있으니까 그냥 묵묵히 너는 실천만 하면 된다. 무엇을 실천하면 된다? 초기 불교에서는 무엇을 실천하면 된다는 것에 대한 어, 지금 우리 후대의 기준으로 봤을 때 약간의 혼동은 역시 있다는 거예요. 초기 불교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초기 불교에서 부처님은 분명히 통찰해야 돼. 통찰. 통찰지를 가져야 돼. 그런데 통찰지 말고 다른 것을 통해서도 가능하다고 너무 많은 논의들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조금 혼란스럽기는 하지만 아무튼 기다릴 필요도 없고 빨리 가려고 서두를 필요도 없고 어? 그냥 묵묵히 실천만 하고 있으면 된다. 어. 그런 거를 보살이라고 그랬다. 내가 그 보살이라고 하는 것에 에, 내가 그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서 그렇게 해놨습니다. 모든 다르마를 깨닫는 것을 목적으로, 이거는 이제 보리라는 말이죠. 보리. 지혜라는 말이지. 근데 집착하지 않는 상태에서 무상정등정각을 깨닫는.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까 말했던 내가 무엇에 매달려 있다고 그랬잖아요. 어. 어. 뭐 기다리고 어쩌고 막 이런 거 전혀 없이 그런 자. 싹타. 아까 내가 싹타 그랬죠? 매달려 있다. 싹타라는 말을 했는데 거기다 아싹타 이러면은 매달려 있지 않음이라는 거예요. 매달려 있지 않음.
뭐 역설이긴 한데, 어, 많은 그 정신병 병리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인간이 갖고 있는 위대한 기능 가운데 하나는 인간의 망각의 기능이다 그래요. 어. 예? 동의해요? 동의하세요? 망각의 기능이 인간이 갖고 있는 기능 가운데서 가장 참 특출하고, 음? 제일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기능이라고 그래. 어때요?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망각을 안 하면 우리가 어떻게 이게 변하겠어요? <laughs> 변하려면 망각을 해야 변하지. 아삭타가 일어나야 돼. 아삭타. 아삭타. 그러니까 망각함으로 해서 아삭타함으로 해서 우리는 변화하게 되는 거죠. 아삭타함으로 해서. 그러니까 아삭타라고 하는 개념, 이런 개념을 어, 불교적인 인간의 어떤 그 성숙됨, 이런 것으로 과감하게 도입한 것, 이런 건 정말 그 위대한 변화다, 그런 생각을. <clears throat> 거기에 그 내가 또 그, 어, 번역에 내가 어저께 그, 그, 그 인용해 놨는데, 어, 보리심이랄지, 일체지자의 상태를 추구하는 마음이랄지, 무루의 마음, 무루의 마음이라고 하는 샘이 없는 마음이죠. 샘이 있다 없다라고 하는 마음이 아니고 이거는 지혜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동일한 것이 없는 마음, 어디에도 비할 수 없는 마음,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보살은 이런 어떤 것에 대해서도 집착하지 예, 않는다. 그러면서 마음을 일으키는 것이 보살이다. 나는 그 가끔 이제 이런 책을 읽으면서 늘 그런 뭐 읽을 때마다 그래요. 야, 이 사람이 말이야. 이게 이천육백 년, 이천오백 년 전의 사람들인데 그때 말이 참 이게 독서량도 많지도 않고 생존하는데 참 그 바쁜 사람들이 언제 이런 생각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했나. 참 이건 참 놀랍다. 에? 아이, 지금은 말이지 이렇게 좋은 환경에 말이지 책도 많고 볼 것도 많고 대화할 것도 많고 그런데도 이런 생각을 못 하는데 세상에 이런 인간이면 얼마나 좋은 인간이겠어요. 어? 전주시의 인구가 뭐 백만이 되는지 뭐 백오십만이 되는지 모르는데 전주 인구 얼마 되죠? 얼마나 됩니까?
백만 넘게 육십오만
예?
육십, 육십 얼마라?
예.
육십오만.
육십만.
칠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육십오만 중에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 한 사람이라도 있을까?
스님 계시잖아요. <laughs>
예?
생각을 깊이 안 한다라는 얘기 아니에요? 깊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광범위하게 얕게 생각하는 거.
음.
독서량 그런 것보다도.
음.
그.
아, 그러니까 독서를 많이 하면 많이 한 것만큼 생각이 깊어져야 되겠지. 나는 사실 독서를 하지 않았을 때보다 독서를 함으로 해서 나는 정말 생각이 깊어졌어요. 어. 이런 것에 대한 확신도 정말 가지게 됐고, 내가 내 도반들 뭐 이렇게 저렇게 대화해보면 선원에 있고 이런 사람들이요, 뭘 알아야 이게 생각을 하지. 정말 답답해요. 뭘 알아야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생각은 뭐예요? 대상이 없으면 절대 생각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절에 뭐 수좌들 뭐 법당에 와서 기도한다고 한 사람들 있잖아요. 어? 근데 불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보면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깡통이에요. 여러분들과도 더 몰라. 뒷짐지고 이렇게 또 그 도량에 이렇게 폼 주고 걸어다니는 건 잘하는데, 에? 그거 안 돼요, 안 돼. 어. 그러면 안 돼.
사실이 그동안 불교라는 게 이렇게 지금 스님 같이 이렇게, 예, 요즘은 이제 초기 불교라고 해서 이렇게 많은 기초부터 공부를 하니까 그렇지. 그전에는 대개가 저희 나이가, 제가 나이가 지금 칠십이 넘었는데도 육십 대, 아, 지금 현재 몇 년가량도 그냥 절에 가서 절하는 것이 하나 불교인으로 생각하고 부처님에 가서 저기 이것을 구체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어떤 기회도 없을 뿐만이 아니라 불경을 공부하는 사람은 스님이나 공부하지 일반 거사들이 공부한다는 것은 생각할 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조금이라도 타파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사실은 저희 전라북도에서 저희 원각회입니다.
그래.
거사들이 경전을 한 구절이라도 이해할 수 있게끔 그 회의를 하면서 만드는 것이 바로 그게 삼십오 년 전에 만든 게 원각회입니다.
그랬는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예, 이렇게 스님 같은 분이 이렇게 예, 구체적으로 이렇게 교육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을 알지만 저도 지금 스님한테 교육을 작년에 일 년간 배우면서 깜짝깜짝 놀란 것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상황을 완전히 그냥 물러져 어, 져버리는 것은 그런 게 구절이 많이 나오거든요.
음.
느낌이 있습니다.
음.
김선생님도 그런 얘기 하던데. 교수님도 비정이 알고 싶은 얘기 했잖아요.
음. 내가 이제 지금까지 얘기 뭐 바탕으로 해서요. 내가 한 가지 이제, 이제 여기 내가 그 문제 제기요. 내가 거기 중간에 써놓은 거. 보살이 말이죠. 분명히 초기 보살을 논의하고 있는 팔천송 반야경 같은 데 보면 현세 이익, 이타행 이런 것에 관여하지 않고 있어요. 어? 그리고 오직 깨달음에만 전념하고 있는 것 같이 느껴지고 있어. 팔천송 반야경을 보면.
예.
예.
초기 경전에 예, 예.
예. 초기 대승경전에.
그럴 수 있겠죠.
예. 내가 그 얘기를 여러분한테 지금 하는 거예요.
예.
초기 대승경전에. 이거를 잘 이해해야 돼. 이걸 잘. 이때 초기 대승경전을 만들던 사람들의 그 고민의 내용이 팔천송 반야경에 고스란히.